자, 신발 여기까지, 자, 기본 틀 잡는 부분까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는 아까 전에 사용했었던 이 이미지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신발을 만들 때 요 밑창부터, 자, plane 가지고 진행을 하죠. Plane 가지고, 자, plane 가지고 얘를 여기 object 보시면은 with segment 요 부분인데 아까 33을 했더니 좀 모자랐어요. 그죠? 44로 좀 진행하겠습니다. 44로. 그래서 자, 여기다 라인이 뭐 더 하나가 더 들어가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일단은 요 상태를 가지고 한번 좀 만들어 보죠. 길이도 여기 노란색 점을 잡고 움직여주면 이렇게 길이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놓고, 자, editable 누른 다음에, 자, 점을 선택을 해서 요 외곽을 좀 먼저 맞춰 주겠습니다. 이렇게 뭐 일단 지금은 제가 좀 길이를 좀 길게 해놓고 작업을 해서 이렇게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 뭐 일단은 여기 뭐 라인은 내 마음대로 갖다가 맞춰 놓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요 부분 조금 이동을 좀 시킬까요? 이렇게 놓고 이 정도. 그 다음 뒷부분 잡아놓고, 자, 여기 좀 둥글게 돌려주겠습니다. 자, 가운데 라인이 좀 생기겠네요. 가운데 라인이 아까랑은 약간 좀 모델 모양이 조금 달라질 것 같기는 한데, 자, 일단은 처음에 라인을 몇 개를 가지고 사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좀 나는 거니까, 자, 여러분들도 한번, 자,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가운데 라인이 하나가 더 생기는 거니까 아까보다 좀 더 둥글둥글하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 여기 앞부분과 뒷부분 이렇게 잡아놨으니까, 자, 여기 라인을 더 맞춰주겠습니다. 자, line cut tool로, 자, 마우스 우클릭해서 line cut tool로, 자, 여기 이렇게 하나, 여기다가도 이렇게 해서 라인 잡아주고 좀 더 둥글게 다듬어 줄게요. 전체적으로 이 면 크기가 여기 부분은 좀 비슷비슷 해줘야 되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밑부분이니까 자, 이렇게 모양 잡아주고, 자, 여기까지 면이 다 만들어졌으면 자, 이대로 측면으로 가서 polygon control A 눌러서 전체 선택해 주신 다음에 자, 마우스 우클릭 extrude 갈게요. 클릭하고 위로 올려주시고요. 이만큼 올려주시고, 자, 점을 윗부분에 있는 점을 요걸 하기 전에, 자, 여러분들 extrude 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게 자, 여기 create caps 부분이 체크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요거 처음에는 일단 체크를 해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올려줍니다. 여기까지. 그리고 자, 또 점을 잡고 rectangle selection으로 윗부분 이동을 해서 자, 요 굴곡을 맞춰주죠. 자, 여기서는 하나씩 가겠습니다. 여기는 약간 좀 찌그러질 것 같은데 옆에서 봤을 때 일단 모양을 자, 이렇게 놓고 안쪽으로, 여기도 살짝 안쪽으로, 자, 요 정도. 그 다음에 뒷부분도 자, 얘도 살짝 안쪽으로. 어차피 얘네는 modeling이 되면서 보이는 부분이 아닐 거기 때문에 크게 그 윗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밑에 부분 맞춰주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위로 올라가기는 하는데 그 위로 올라가는 부분까지 넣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살짝 위로, 여기까지. 요건 뒤쪽이니까 뭐 같은 위치에다 잡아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모양이 좀 만들어졌습니다. 자, 요거를, 여기 앞부분 안 했군요. 자, 요 부분도 있는데, 자, 요것도 그냥 같은 높이로 좀 맞춰줄게요. 여기 같은 높이 여기까지. 자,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가장 끝에 있는 점이 이렇게. 자, 여기까지 모양 잡아줬으면 이번에는 자, 윗면을 잡고 좀 안으로 extrude inner를 좀 맞춰줄게요. 지금 여기도 보면은 여기만 조금 다듬을까요?
어차피 다 하고 나서 또 밑에 부분 다듬어 줄 거니까, 자, 요 정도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윗부분 면을 polygon으로, 자, live selection 뭐 하기 전에 아까 전에 extrude 했기 때문에 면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 자, 이 상태에서 자, extrude, 마우스 우클릭 extrude를 하는데, 자, 여기 create caps는 꺼주셔야 됩니다. 요번에는 끄고, 자, 올려줍니다. 한 요 정도 앞에 여기까지. 그리고 자, 점을 또 이동해서 모양을 다듬어 주죠. 뭐 뒷부분은 거의 맞는 것 같으니까. 아, 요게 아니었죠. Extrude inner부터 좀 진행하겠습니다. 자, 고무 부분이 있어서 extrude inner로 살짝 안으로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살짝 위로 올려서 굴곡을 좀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extrude가 또 들어갑니다. 요 정도. 자, 굴곡 잡아줄게요. 여기 이렇게 또 안쪽으로. 자, 이렇게 잡아주시고, 또 윗부분, 여기 윗부분 나가야 되는데 여기는 자, 한 줄, 두 줄, 세 줄 정도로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 세 줄 정도로 잡아줄 거니까, 자, 일단 여기는 요 라인이 맞고, 자, 한 번 더 extrude 또 들어갑니다. 마우스 우클릭, extrude, 여기 체크하시고, 이거 확인하시고, create caps. 자, 위로 올려주죠. 또 요 정도까지. 그 다음에 자, 요 점을 잡고 여기서 또 다듬어 줍니다. 일단 앞쪽에 있는 요 부분을 이만큼 내려주시고, 얘들도 여기서는 이렇게 내려주면 되겠죠. 자, 곡선이 좀 만들어져서 나가게끔 이렇게. 자, 요 정도 잡아주시고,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러니까 둥글게 좀 다듬어 줄 겁니다. 여기서 둥글게 점을 잡고 안으로 이렇게 조금씩 넣어주시면 돼요.
앞부분만, 가운데를 요 부분을 기준으로 요만큼만 안으로 해서 둥글게 좀 다듬어 줄 겁니다. 자, 이렇게 모양 다듬어 주시고, 자, 또 이번에도 extrude가 또 들어가겠죠. 자, extrude, 마우스 우클릭, 자, 클릭 드래그 해주시고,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자, 점을 잡고 rectangle selection으로 또 앞부분 이렇게 내려주시고, 자, 여기 모양 이렇게 기울어지면서 이렇게 좀 모양을 좀 바꿔볼까요? 아까랑. 자, 그리고 여기 요 모양 잡아놨으면 또 안쪽으로 넣어서 자, 둥글게 모양을 다듬어 줍니다.
자, 이렇게 모양 해주면 앞부분이 모양이 어느 정도 이제 다듬어졌어요. 자, 앞부분 모양 다듬어졌고요. 자, 이번에는 이런 부분들, 자, 밑으로 조금씩 모양 내려서 한 번 더 다듬어 주겠습니다. 여기도 살짝. 자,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이번에는 여기 이제 가운데 부분, 요 가운데 점을 잡고 좀 위로 올려줄 거예요. 자, 요거부터, 자, 요 위치부터, 자, 여기까지는 잡혀 있으니까, 자, 얘를 여기까지. 여기도 여기. 아까 전에는 두 줄 라인으로 잡고 들어 올렸는데, 이번엔 가운데 부분에 아예 라인을 넣어놨기 때문에, 자, 그 라인을 잡고 위로 올려주겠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그럼 여기 가장 높은 부분 올라왔으니까 이거에 맞춰서 또 둥글게 이렇게 잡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자, 진행하겠습니다. 요거 위로 올라가면 되겠죠? 얘네들이. 올라가서 둥글게 모양을 다듬어 주세요. 신발 가장 기본형 부분이 될 거기 때문에 기본 형태가 될 거라서 요로 정도 모양하고 나서 좀 더 디테일하게 모양 잡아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 일단 신발 요 부분 좀 지금 굴곡이 라인이 잘 안 나온 부분들은 조금씩 다듬어서 진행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신발 모양이 얼추 또 나왔어요. 이렇게. 자, 신발 모양이 이제 앞부분은 좀 요 정도 나왔는데 이제 뒷부분입니다. 뒷부분.
아니, 뒷부분하고 가운데 부분, 요 부분들을 이제 좀 다듬어 주셔야 되는데, 자, 거기는 이제 어떻게 다듬어 주냐면은 일단은 여기 밑부분 이제 봤을 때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이만큼 튀어나와 있어요. 요거. 자, 그래서 요 안쪽에 요 부분이 될 거예요. 요 부분. 자, 얘네를 밖으로 빼줍니다. 이렇게 요거 보면서 밑으로 내려주시면 되겠죠. 요 정도 내려오게끔. 내려온 만큼 자, 얘네들을 또 둥글게 다듬어 주시면 돼요. 여기서 올라와서 요거보다 밑으로 내려가지만 않으면 충분히 둥글게, 조금만 둥글게 모양 다듬어 주시면 돼요. 요렇게. 자, 그럼 요 부분이 이제 만들어졌고요. 뭐 사실상 여기가 좀 더 밖으로 살짝 이렇게 더 튀어나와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얘네들도 조금씩 더 튀어나와서 여기 발꿈치, 그러니까 발 뒤꿈치 부분이니까요. 얘도 두 개 빼서 이렇게. 자, 얘네 두 개도 약간 위에서 보고 요 녹색 잡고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요. 얘네 이제 측면에서 보고 가장 많이 튀어나오게 되는데, 자, 요대로 그냥 올라가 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자, 다시 요 부분도 요렇게. 자, 안쪽도 안으로 넣어주시고 얘네도 살짝 밖으로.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둥글둥글하게 다듬어 주시면 되고요. 여기도 바깥쪽으로 좀 이렇게 빠지니까 얘네도 자, 이렇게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일단 신발의 기본형이 만들어진 거예요. 여기 어차피 이 부분 이제 신발 끈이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모였다가 점점 위로 올라가면서 살짝 벌어집니다. 그래서 그런 모양으로 다듬어 놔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그러면 신발이 전체적으로 모양이 이렇게 잡히게 되죠. 자, 이 부분만 조금 더 다듬어서, 신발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체적인 모양이 또 자동차하고도 좀 비슷해서 요 신발도 몇 번 연습하시면 자동차도 일단 처음 부분 들어가는데 그렇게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거예요. 이 부분.
자, 이렇게 해서 신발, 자, 일단 기본 첫 번째 기본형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다음에 들어갈 거는요, 여기 이 부분들 이제 구멍을 다 뚫어 줄 거고, 구멍 뚫어 줄 거고, 여기 안에도 자, 신발 끈 들어가는 부분들 구멍 뚫어줘서 여기 안에 요 마개가 또 있죠, 여기. 그런 이제 그 부분들 좀 작업해 줄 거고, 그 다음에 이 부분도 거의 수직으로 떨어지기는 하지만, 자, 여기 이제 라인, 그러니까 loop cut으로 요 부분들 있어요. 자, 여기 이제 둥글게 이렇게 나와줄 부분들. 자, 여기 이렇게 라인을 더 추가로 해서, 라인을 더 추가를 한 다음에 요 점들을 자, 이렇게 이동시켜서 다듬어 줍니다. 요 부분들 이렇게 다듬어 주시고, 뒷부분 여기 앞쪽도 마찬가지겠죠. 여기도 선택해서 살짝 앞으로 빼주고, 얘네도 위로 올려서 요만큼. 자, 얘네는 좀 안으로 넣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뭐 여기는 어차피 뭐 그렇게 크게 상관은 없는데 선만 좀 부드럽게 연결이 되게끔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신발도 옆에서 봤을 때는 이제 거의 다 나왔어요, 모양이. 그리고 여기서도 모양이 나왔죠. 자, 이 부분만 조금 더 잡아주시면 되는데, 여기가 가운데가 움푹 파여버리니까, 자, 얘를 라인 컷으로 추가로 여기까지 더 넣어주시고, 이렇게 넣어주시고, 얘네들을 자, 여기서 측면 보고 밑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일단 Y축 여기 0 주시면 되겠죠. 주고 밑으로 이렇게. 그러면은 자, 요 앞부분이 이렇게 평평해져요. 앞부분이 뭐 모양은 조금 더 다듬어서 살짝 삼각형이 나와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라인 컷으로 잡아주시고, 그리고 조금 이렇게 둥글게 다듬어서, 자, 평평하게만 이제 Y축 0.
바닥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진짜 여기까지는 이제 발바닥 부분까지는 요 정도 모양으로 이제 다듬어 주시기만 하면 돼요. 조금 더 올릴까요? 이렇게. 자, 일단 기본입니다. 여기까지. 전체적으로 딱 신발 모양 다듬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자, 다음 시간에 요거 다음 조금씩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